계신데 네.
예.
그분이 변할 수도 있겠죠. 왜냐하면 그분이 애초에 이제 이 사건 터졌을 때 언론에 나오셔가지고 한 전 재산 백억 정도를 내놓겠다라고 이제 언론에 말씀하신 분이 지금 계열사 대표 중에 일부를 변하고 계시니까 뭐 그분이 할 수도 있겠죠.
예. 예, 예. 예, 자, 유대균인, 유대균과 박수경 씨 인천지검에 도착을 했습니다.
참사의 원인 제공자로 지금 지목이 됐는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다시 한번 이제 기자들의 어, 질의에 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좀, 좀 지켜보시죠.
유족들한테 한마디 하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?
부모나 자식을 얼마나 슬프겠습니까?
왜 도망 다니셨나요?
도망은 안 다녔습니다.
억울한 점 있으세요?
밀항
혹시 밀항 시도를 하신 적이 있습니까?
해외에 있는, 해외에 있는 가족들하고는 연결 범죄 혐의 범, 본인의 범죄 혐의 인정하세요? 범죄 혐의 인정하십니까?
횡령 혐의 인정하십니까?
해외에 있는 가족들하고 연락하셨습니까? 안 하셨습니까? 그동안 아무 그러면 일가하고는 아무도 연락 안 하고 그럼 계속 지내신 거예요?
지금 보시는
네, 네, 박수경 씨입니다. 모습을 지금 현재 보고 계시고요. 어, 유대균 씨의 도피를 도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
도피 과정에 다른 어려움은 없었습니까?
어머니 어머니는 자수했는데 자수 안 하신 이유가 있어요?
뉴스에서 여러 가지 소식들이 나왔는데 그런 소식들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셨습니까?
밀항 시도는 하지 않으셨습니까? 들어가겠습니다.
하시고 싶은 말씀 없습니까?
혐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인정하십니까? 혐의 인정하세요?